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편을 연속으로 찍습니다. 가계부를 마무리를 하려고요. 첫 번째 영상이라 많이 부족했네요. 다음 영상 때는 좀 더 신경을 써볼게요. 마감까지는 전부 했고요. 저번에 보니까 입력할 때 콤마가 안 나오더라고요. 자, 그렇죠. 입금, 출금 둘 다 콤마를 넣어 볼게요. 자, Fmain을 더블 클릭하면 이 화면이 보이게 되죠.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사항이에요. 또 다음 영상부터는 이런 건 좀 설명을 안 할게요. 자, 입금. 우리는 입금 창이 어떤 건지 알죠? 지금 이게 입금이고 이게 출금이에요. 자, 이 창에서 확인을 눌러서 그 값이 들어갔는데 콤마가 없더라고요. 여기서 처리를 하지 않네요. 자, 그럼 메인 화면에서 입금 더블 클릭. 여기가 들어왔는데 네, 이 금이 그 처음에 입력한 문자를 그대로 여기다 놓고 있네요. 자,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여기서 숫자로 변환해서 콤마를 집어넣거나 여기서 처음부터 콤마가 있는 숫자를 해주거나. 어느 게 더 낫죠? 상관없는데 저는 이쪽이 더 좋을 것 같아요. 메인의 코드를 늘어나는 것보단 코드는 약간 분산시키는 게 좋을 거니까. 자, 확인 눌렀을 때 금액 칸에 콤마를 미리 딸려올 거니까. 자, 에러 처리도 이처럼 하면 되겠죠. 만약에 사용자가 금액에다가 아무것도 입력을 안 했어요. 자, 그러면 포커스를 보내주고 오류 처리가 하나도 안 돼 있었네요. 자, 이렇게 하시죠. 분류 입력 체크. 자, 만약에 TV 타입에 아무것도 입력을 타입이 분류예요. 이겁니다. TV 타입 보이시죠? 이 TV 타입 분류하고 금액은 반드시 입력을 해야 되니까 미리 보는 겁니다. 했는데, 자, 이제 진짜 숫자로 바꿔줘야 돼요. 자주 보죠. Parse. 자, 근데 사용자가 숫자만 입력했을 사용자가 있고 콤마까지 입력했을 사용자가 있어요. 그래서 콤마는 모두 제거를 미리 해주고 숫자로 바꿔봅니다. 여러가지 때문에 1로 하면 소수점 1 한 자리가 나와요. 반올림돼서. 확인. 출금이 사실 입금 상여 100만원, 오유 상여 1000만원, 어차피 피자.
자, 됐습니다. 월 마감엔 심각한 버그가 있다 그랬죠? 자, 한번 그거는 직접 고쳐보세요. 한번 여쭤보시면 제가 답을 마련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월 변경 됐고, 삭제, 편집. 이걸로 전부 다 된 것 같습니다. 자, 혹시나 우리가 잔액이 마이너스가 되면, 잔액이 플러스일 때는 파란색하고 마이너스일 땐 빨간색으로 하는 그런 거 한번 해볼까요? 이제 시간이 4분 지났는데 다음 프로젝트 이야기도 뭐 그건 한 5분이면 될 것 같으니까 이런 컬러 부분만 한번 해보죠. 자, 잔액이 마이너스이면 빨간색, 플러스이면 파란색 이렇게 해볼게요. 자, 우린 사실 잔액을 언제 이 녀석을 표시하는 위치를 알고 있긴 해요. Summary였죠, summary. 기억 안 나셔도 좋은데 지금 기억 안 나는 거에 대한 찾는 법을 찾아 알려드릴게요. 자, summary인데 그걸 모른다고 쳤을 때 어찌됐건 이 글자를 바꿀 거 아니에요. SBM2. 그래서 SBM2를 검색을 하는 거예요. 자, 코드 화면에서 컨트롤 F 편집해 보시면 검색이 있어요. 여기가 아닌가? 제가 단축키로만 하다 보니 어딘가에 있겠죠. 자, 컨트롤 F T SBM2예요. 그리고 보면 거기에 글자를 바꿀 거예요. 일단은 현재 문서인데 이거는 입금 화면이고 우리는 당연히 메인 화면이었으니까 메인 화면으로 고치고, 자, 컨트롤 F SBM2 텍스트. 자, 여기 있네요. 자, 근데 이거 보시면 지금 이건 이 값을 읽어서 여기에 썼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 녀석을 쓰는 걸 찾아야 돼요. 자, 그래서 다음, 다음, 있었다. 다시 다음. 자, 여기 있죠. 이 녀석한테 글자를 쓰는 건 이 녀석밖에 없네요. 다행히. 자, 그리고 위치는 summary가 됩니다. 몰랐을 땐 이렇게 그 컨트롤의 이름을 가지고 찾아 들어가도 돼요. 물론 컨트롤의 이름하고 속성을 찾았을 때는 오른쪽 버튼에서 모든 참조 찾기로 검색을 하세요. 아, 근데 여기서는 이게 안 통하네요. 이게 텍스트 박스의 속성 텍스트를 참조하는 거라서 이 컨트롤뿐만 아니라 텍스트 박스 전체가 다 검색이 되네요. 자, 여기서는 못 쓰고 검색으로 써야겠네요. 이렇게. 자, 검색, 검색. 자, 여기서 아까 제가 색상을 바꾼다 했죠. 색상 처리. 만약에 잔액이 0보다 작아요. 뭐 1보다 작은 것도 아예 0보다 작은 거 합시다. SBM2의 전경색 fore color를 red로, else 그렇지 않았을 때는 blue로 아주 간단하죠. 프로그램이 사실 뭐 속성만 잘 알면 쉽게 해요. 자, 됐죠. 아주 쉽죠. 일단 뭐 더 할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아이콘 바꾸는 거 뭐 이제는 뭐 일이 아니니까. 입금, 출금, 편집, 삭제, 월 변경. 아주 기본 기능이 이미 다 들어가 있다고 봐요. 사실 이걸 데이터베이스로 하는 게 되게 좋은데 차후에 데이터베이스 설명할 때 이 프로젝트를 가지고 데이터베이스로 migration 하는 그런 작업을 할 거예요. 물론 클래스를 설명드릴 때도 이 녀석을 가지고 클래스화를 할 거고요. 아직 그냥 전부 발코딩을 한 거라서 이걸로 가계부는 마치고요. 자, 이걸로 마칠 거예요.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 다음 걸 이제 이야기를 해보죠. 19년 그간 영상을 많이 못 올렸죠. 목도 좀 아팠고 핑계죠. 그냥 그랬어요. 자, 여기까지 하고요. 이 다음에 뭘 할 거냐면요. 탐색기를 만들어 볼까요? 탐색기 하니까 조금 그렇죠. 어떤 거냐면요. 이런 걸 만들 건데, 자, 왼쪽엔 tree view예요. 물론 아이콘을 이렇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tree view로 할 거고, 오른쪽에 파일 리스트, 그리고 위에는 주소가 나오고, 여기는 뭐 아이콘을 좀 만들어서 사용자 기능을 넣던가 하고요. 폴더 만들기 이런 건 별도로 그 파일 및 디렉토리 IO 관련해서 영상을 하나 또 찍겠, 뭐 중복을 해도 되겠네요. 반복하는 건 무조건 좋으니까요. 이런 게 여기 toolbar, 왼쪽에 tree view, 가운데 list view죠. 디테일. 이렇게 해서 파일 더블 클릭했을 때 실행까지 되는 거 딱 그렇게 할게요. 뭐 실제로는 한 두세 번이면 될 것 같은데 또 모르겠어요. 생각보다 영상을 찍으면 잡다하게 설명이 늘어서 시간이 오래 걸리니. 일단 다음 프로젝트는 이번하고 비슷하게 한 7회 정도, 뭐 길면 7회나 나올 것 같고 사실 더 짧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탐색기를 한번 만들고, 그 다음에는 이걸 이용해서 FTP 탐색기를 만들 거예요. 물론 원래 탐색기에 합치면 그 다음 거. 자, 아무튼 이번 영상은 좀 짧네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영상에 다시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해 주시면 좋고요. 알림 신청을 하면은 아마 제가 영상 올릴 때 쪽지가 가는 것 같아요. 뭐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